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목적이 첫 번째가 생존이라면 그 두 번째는 바로 행복이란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왜 행복이냐? 우리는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행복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의 강의 주제는 바로 행복에 대한 것들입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지, 과연 행복이란 무엇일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강의를 넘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가장 첫 번째는요, 바로 행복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은 무엇인가? 일단 개념적인 원어의 의미부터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국어사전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기재되어 있어요. 바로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서 흐뭇함 혹은 그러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적인 정의에서의 행복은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는 충분한 만족감과 기쁨을 누렸을 때 거기서 생겨나는 감정이라는 것이죠. 바로 흐뭇함 또는 그 감정을 느끼고 있는 바로 지금 순간, 상태, 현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어의 이 정의에서부터 알아봤듯이요, 일단 충분한 만족과 기쁨이 내 안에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이 행복을 이루는 요소들은 뭐 어떤 게 있을까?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꼽아봤거든요. 저는 첫 번째로 바로 이 만족감을 뽑습니다. 만족감. 앞에 제가 이렇게 네모 쳐드렸다시피 우리에게 일상생활에서의 만족은 반드시 행복에 있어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기쁨인데요. 기쁨은 제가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즐거움이죠. 왜 즐거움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뭐든지 즐기는 자가 일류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얼마만큼 즐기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생긴 트렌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워라벨 혹은 취미생활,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재미없이 살아갈 수 있으신가요? 우리가 안 그래도 맨날 재미롭게 살아도 행복하다고 느끼기엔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이 재밌어도 그게 진짜 행복한 걸까? 라고 의문이 드는데, 만약에 재미조차 사라진 내 인생에서 과연 여러분들은 행복을 느낄 수 있냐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인생에서 얼마만큼의 재미, 즐거움, 즉 기쁨을 찾아낼 수 있느냐가 행복을 이루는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요. 이 사전적 정의에는 없지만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사랑이죠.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잘 알려주고 깊게 고민한 키워드가 행복과 더불어 사랑이거든요. 과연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사랑한다는 건 무엇일까? 여러분, 어떤 게 사랑인지 한번 말해 보실래요? 이렇게 여쭤봤었을 때 사랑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지 않고 바로 사랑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 드뭅니다. 우리가 공감받는 것, 감정적인 교류하는 것 모두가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웃긴 게 우리가 사랑이 중요하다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지만 막상 사랑에 대한 것들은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랑이 왜 행복에 있어서 중요한지를 오늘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사랑이 왜 우리 인생에 중요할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이루는 세 가지 요소는 첫 번째 만족감과 두 번째 기쁨, 세 번째 사랑이라는 이 세 가지의 개념이 같이 있었을 때 우리는 드디어 행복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행복이라는 건요, 내 삶에서 만족과 기쁨, 사랑 이 세 가지 요소들을 누리고 있을 때 생기는 감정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족감과 즐거움, 재미, 기쁨을 누리고 있고 또한 많은 사랑들을 받고 있어서 내 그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누리고 있다면요, 우리는 그때 드는 생각, 그때 드는 감정이 무엇이었다? 아, 난 진짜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나 정말 행복하구나. 그런 감정이 내 안에 문득 든다는 것이죠. 그렇게 느껴지는 체감인 그 상태가 바로 행복하다라는 사전적 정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행복은요, 바로 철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철학의 토대. 철학이라는 것은요, 바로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철학입니다. 예를 든다면, 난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난 왜 인생을 살아가지? 난 뭐 어떤 걸 목적을 갖고 살아가지? 이런 철학적인 고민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철학적인 고민들을 여러분들은 왜 해소하려고 생각하세요? 내가 누구인지 왜 알아야 되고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왜 알아야 돼요? 바로 well-being. 영문으로는 well-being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단순하죠. 잘 사는 거. 잘 살기 위해서 우리는 그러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 well-being은 다르게 제가 번역해드리면 무엇이냐면 행복이란 것입니다. 잘 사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이 세상은 무엇인지 이런 철학적인 고민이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이 철학적인 고민이 먼저 있었을까요? 아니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 인생을 잘 살고 싶기 때문에 이런 철학적인 질문들과 반대로 여러분들이 생기는 동기부여 혹은 고민들이 생기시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해야 인생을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행복할 수 있을까? 그것들이 바로 내 무의식에서 나오는 행복을 추구하는 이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철학적인 고민은 결국 내 삶을 잘 살기 위해서 모든 것들이 파생되었다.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를 고민한 것이요, 바로 윤리와 사상이라는 것이죠. 이 윤리와 사상, 여러분들 우리 학창시절 문과생분들은 모두 아실 거예요. 어떤 사회탐구 영역 중에 하나죠. 윤리와 사상. 윤리는 어떤 것을 배우나요? 도덕, 모럴적인 분들을 배우죠. 우리가 사회의 어떤 법치적인 문제, 윤리적인 문제, 도덕적인 문제, 이런 인격적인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게 윤리입니다. 그럼 이것들을 왜 다뤄요? 우리 인간 세상 속에서 만약에 이런 윤리 문제를 빼놓고 살았었을 때는 어떠한 일들이 발생하죠? 모두가 잘 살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게 무엇이었다? 윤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두 잘 살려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회를 이루어 나가고 공동체로 살기 때문에 우린 윤리적인 문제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기르는 이유 역시도 우리 사회 전체가 다 잘 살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조화롭고 공평하고 가치롭게요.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상이라는 것들이 왜 나올까요? 뭐 예를 들면 임마누엘 칸트의 공리주의 혹은 종교, 우리가 사상하면은 되게 이데올로기적인 이야기들 많잖아요. 과연 그런 그 사상들을 우리는 왜 알아야 할까? 그 사상들이 왜 결국 어떤 걸로 귀결돼요? 우리 인간 세계는 이렇게 살아야 모두가 평화롭게 살아. 잘 살 수 있어. 이런 것들 너희가 알아야지만이, 아니면 모두가 같이 약속해야만이 우리는 잘 살 수 있어, 행복할 수 있어를 말하는 게 바로 이 사상 문제인 거죠. 사상 문제. 종교 역시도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신을 믿거나 어떤 종교에 빠져드는 거 아니겠어요? 가장 본초적인 질문, 본초적인 내 무의식적인 행동은 바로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를 고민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철학적인 부분들을 건드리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은요, 바로 행복은 굉장히 주관적인 개념이란 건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행복은요, 내가 느끼는 감정이잖아요. 감정 상태. 여러분, 감정이란 건 각 개인마다 느끼는 부분이 다를 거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MBTI 제가 자꾸 꺼내 드는데 T랑 F, 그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선들이 분명히 다르다는 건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것들에 대해서 감정을 느끼고 또 F인 사람은 어떤 것에 대해서 감정을 느끼느냐, 이것들에 대해서 개인차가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행복도 결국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감정 상태다. 그럼 내가 행복을 누리려면 이 감정 상태를 얻게 된다는 뜻인데, 그럼 감정이란 건 기본적으로 주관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우리가 각각마다의 말하는 행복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겠죠. 그래서 행복을 이해하려면 가장 첫 번째로 이런 이야기들을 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행복은 나만의 주관적인 개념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제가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힌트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는 있겠지만 제가 느끼고 있는 행복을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없을 거예요. 제가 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여러분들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냐, 그것은 아니란 뜻이죠. 어느 정도 교집합, 공통되는, 공감되는 부분은 있겠지만 결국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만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노하우가 반드시 이 행복이란 개념 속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 거야 했었을 때 나만의 노하우, 나만의 기술력, 나만의 내 감정들을 어떻게 일구어 나갈 수 있는지 그런 테크닉들이 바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행복은요, 개인이 느끼는 감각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명확한 조건과 이유는 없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행복이란 이야기들을 했었을 때 누군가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은 굉장히 드뭅니다. 왜냐? 주관적인 개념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행복이란 주제를 다루는 이유는요, 그래도 내가 행복이란 개념의 힌트들은 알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디테일한 면들, 어느 정도의 그래도 공감되는 교집합의 영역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셨을 때 조금 더 찾기 수월하시겠죠. 그래서 본인만의 행복은 당연히 주관적으로 찾으시되 본인만의 가치관과 그런 마음가짐을 통해서 만들어내시되 제 이야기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이야기와 여러분들만의 행복을 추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인데요. 개인의 철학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철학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동기부여 영상이나 다른 마인드셋에 관련한 영상들 또 혹은 책에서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 철학은 무엇이냐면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갔었을 때 어떤 가치관으로 살 거야? 어떤 마음가짐, 마인드셋으로 살 거야? 너는 어떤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가니? 라는 것들인데요. 그러면 이 철학을 왜 우리 삶에 필요할까? 여러분들, 당장 현실 속에서 많은 지도자나 많은 리더들이 면접을 어떤 누군가와 했었을 때 물어보는 철학적인 질문들이 있잖아요. 혹은 이 세상을 통한 여러 가지 사회 문제적인 이야기 역시도 철학적인 개념에 포함되죠. 너 이런 사회 문제 어떻게 생각해? 넌 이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대처할 거야? 이런 철학적인 고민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철학적인 질문들은 그 리더분들께서 왜 하셨을까요?
내 인생의 철학적인 질문과 접근을 해야만 나만의 올곧은 주관과 가치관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내 삶의 문제 해결들을 해나가기 때문입니다. 그저 우리는 관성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도 맞겠지만요. 그 관성 속에서 내 안에 가치관이 자리 잡게 됐었을 때 이 철학이란 건 굉장히 중요한 요소란 것이죠. 그래서 철학은 행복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이 철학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나만의 주관적인 철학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이야기들을 듣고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것은 과연 나는 내 인생의 철학을 진짜 내가 명확히 하고 살아가고 있을까? 나는 철학적인 질문을 스스로 계속해서 던지면서 살고 있는 건 맞을까? 나는 철학이 있는 사람일까? 라는 의문을 먼저 한번 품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내 철학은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정리하고 고민해 보셔야, 그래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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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철학적인 고민을 하기 이전에 이런 행복에 대한 개념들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행복은 무엇일까에 대한 이야기들은 여기까지입니다.